전 세계가 주목한 그 남자 이병헌이 미국 엠비씨의 인기 토크쇼 더 투나잇 쇼 스타링 지미 팰런에 단독 출연했습니다. 무려 전 세계가 기다리는 오징어게임 시즌삼를 앞두고 지미 팰런쇼에 단독으로 등장한 건데요. 이병헌 배우는 그야말로 월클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유창한 영어 실력은 기본,
Promotion of Squid Game, I was so shocked by
특유의 위트와 여유로 지미 팰런과 찰떡 케미를 선보였고요. 촬영 현장에서 있었던 비하인드 에피소드까지 대방출하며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특히 엄마와의 에피소드에 지미 팰런은 박장대소했는데요.
Uh, because Netflix asked me to keep it as a secret, so I uh, I didn't say to anybody, even.
넷플릭스 비밀 유지 때문에 엄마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건데요.
Yeah.
No! You didn't tell your mom?
Yeah. So one day, after uh, Squid Game opened, my mom called me and she yelled at me.
Yes.
I was so embarrassed when I get, uh, got called from my friends. So I'm sorry. <laughs>
That's so good. Sorry, Mom. Yeah, yeah.
특히 지미 팰런과 함께하는 깜짝 게임 코너도 있었는데요. 밝히기 곤란한 질문에 이병헌 배우는 특유의 센스를 발휘했습니다. 아마도 전 세계 관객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은 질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프론트맨 스핀오프 나올까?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병헌 배우의 재치 넘치는 답변에 스튜디오 전체가 폭소와 환호로 가득 찹니다. 방송을 본 시청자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그는 사십 세가 넘어서 영어 공부를 시작했대. 진짜 열심히 사는 배우야.
맞아, 헐리우드가 드디어 그가 받을 만한 찬사를 해줬지. 지아이조 준비하면서 영어 배우기 시작했어. 한국 나이로 한 사십쯤. 다른 헐리우드 영화 제안도 많았는데 그땐 영어가 부족해서 다 거절했다더라.
이병헌 영어 진짜 잘한다. 완전 good good good.
나 이 영상 내내 진짜 바보처럼 웃었어.
아직도 저평가받는 것 같아. 진짜 재능 넘치는 배우인데.
이 인터뷰 진짜 개쩐다. 나 지금 소리 지르는 중.
이병헌이랑 지미 팰런 너무 사랑해.
드디어 프론트맨 등장. 나 이병헌 미스터 션샤인 우리들의 블루스 때부터 좋아했는데 이제 오징어 게임까지 이렇게 점점 더 인정받는 거 보니까 너무 행복해. 진짜 대배우야. 영어도 잘하지만 가족 사랑하는 모습이 더 좋더라. 바쁜 와중에도 분명 멋진 아빠일 듯.
인터뷰 진짜 최고였어. 이병헌 사랑해요. 지미 팰런 고마워요.
이병헌 영어 실력 진짜 대단함.
진짜 너무 긍정적인 사람이라 미치겠다.
오징어게임 시즌삼는 오는 유월 이십칠일 넷플릭스를 통해 전 세계에 공개됩니다.